하이루. 시험 기간이 왔나 봅니다. 어, 다시 돌아온 계란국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시험 기간만 되면 좀비처럼 부활하는 우리 계란국어 구독자님들을 위하여 선생님 영상을 찍기 시작하는데요. 어, 이번에 좀 더 빨리 올렸어야 하는데 선생님이 어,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는 걸 아는데 늦게 올려가지고 미안하고 지금이라도 열심히 해가지고 어, 이번 시험에도 좋은 성적을 거둬봅시다. 음, 탈락부터 저 뒤에 품사까지 시험 범위잖아요. 그래서 짧게 짧게 끊어 올릴 테니까 본인이 부족한 부분, 잘 모르겠는 부분만 찾아가지고 들으면 좋은 시험의 동반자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이번 시험 범위가 너무 아이들한테, 여러분들한테 외울 거리가 많다고 느껴져가지고 좀 멘붕에 빠졌을 텐데 선생님이랑 같이 차근차근히 모르는 부분을 이해해가면서 아는 부분은 빨리빨리 넘어가고 해서 어, 시험 끝나기 전까지 저 뒤에 품사는 공부도 못하고 여기 앞에 음운의 변동에만 이렇게 막 머무르는 일은 없도록 합시다. 지금 저 뒤에 품사에서도 시험 문제가 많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넘어갑시다. 어, 탈락부터 한번 해볼게요. 탈락은 어, 두 음운이 만날 때 두 음운에서 한 음운이 그냥 떨어져 나가는 것을 탈락이라고 하는데 탐구활동에 밑줄친 이 네 가지가 모두 탈락의 예시입니다. 자, 탈락 어떻게 탈락되는지 발음이 탈락된다는 거니까 발음을 한번 적어보면요. 오늘 서울 경기지방은 맑고 얘의 발음은 여러분들 다 필기가 되어 있을 테지만 받침이 뭐가 들어갈까요? 맑고죠, 맑고. 그리고 같은 리을 기역이지만 얘는요, 발음이 입니다. 그리고 얘는요, 발음이 이고 얘는 이미 탈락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원래 어떻게 되어 있었냐면 원래 크다에 어서가 합쳐졌더니 커서가 된 건데 뭐가 없어진 거냐면 여기 어서는 여기 어, 서 그대로 있고 키읔도 여기에 그대로 있다 하면 음만 떨어져 나간 거죠. 그래서 얘를 우리는 으탈락이라고 합니다. 으탈락 현상. 그리고 조은이 조은으로 발음되는 것은 무엇이 떨어져 나갔는지 보면 발음할 때 히읗이 떨어져 나간 히읗 탈락 현상.
인데 이제 이 탐구 활동에서 시험 문제로 뭐 나온다 하면 이런 걸 물어볼 수 있겠죠. 여기 리을 기역하고 여기 리을 기역하고 왜 둘 다 같은 리을 기역의 어, 막인데 왜 여기에는 리을이 살아남고 여기에는 기역이 살아남는지 물어볼 수가 있겠죠. 자, 이거는 자음군 단순화에 넘어가서 우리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요, 이름, 이름을 적어두고 가면 얘네 둘은 모두 자음군 단순화 현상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갈게요. 자, 그러면 좀 전에 본 자음군 단순화, 히읗 탈락, 그리고 으 탈락 중에 첫 번째 자음군 단순화인데, 자음군 단순화는 자음군이라는 이름을 알 필요가 있어요. 자음군의 군자는요, 무슨 군자냐면 무리군자입니다. 무리군. 그러면 자음군이라는 말은 자음이 무리를 이루었다 하는 건데, 어, 우리가 보통 사람한테 무리 지어 다닌다라고 할 때 혼자 다니는 것을 무리라고 하지 않죠. 그러면 자음군이라는 거는 어, 자음이 두 개 이상 같이 있는 것을 자음군이라고 하는데, 어, 여기 자음군 단순화에서의 자음군은, 그리고 우리 현대국어의 자음군은 자음이 두 개가 부, 붙어 있는 겹받침을 가리킵니다. 자, 그러면 이 겹받침이 단순화되는 현상이 자음군 단순화인데 둘 중에 하나가 없어져야 단순화되겠죠. 그래서 자음군 단순화 현상의 개념을 보면 음절의 끝에, 그러니까 종성의 받침에 두 개의 자음이 올 때, 자음군이 올 때, 뭐 원하면 이렇게 쓰면 됩니다. 받침에 자음군이 올 때 이 중에서 한 자음이, 둘 중에서 한 자음이 탈락하는 현상을 자음군 단순화라고 한다. 그러면 선생님, 받침들이 겹받침이 왔을 때 겹받침이 뭘로 탈락되고 이런 거 다 외워야 되겠네요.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우리 모국어 화자기 때문에 어, 어떤 겹받침이 이렇게 왔다, 기역 시옷이 왔다 그러면 뭐가 탈락되고 뭐가 남는지는 여러분들이 그냥 읽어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넉처럼 기역 시옷 중에 시옷이 탈락하고 기역이 남았다고 하면 기역 시옷을 받침으로 가지는 모든 단어는 기역이 남고 시옷이 탈락하는 아주 보편화된 그리고 규칙적인 탈락 양상을 보입니다.
그래서 따로 외우지 않아도 되겠죠. 받침에 기역 시옷이 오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넉이라고 읽을 거고, 만약에 기역 시옷을 받침으로 가지는 다른 단어인 목시 오더라도 똑같이 기역 시옷은 자음군 단순화 현상을 거치면 시옷이 탈락하고 기역이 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목이라고 읽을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건 따로 외울 필요가 없는데 읽어보면 뭐가 탈락되는지 나오는데 어, 단 두 가지는요. 두, 받침에 두 가지가 오면 자음군에 앞에 거 뒤에 게 있으면 어떨 때는 앞에 게 탈락되고 어떨 때는 뒤에 게 탈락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 하나 자음군 단순화에서 봐두시면 됩니다. 자음군 단순화에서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셔야 할 것은 이겁니다. 자, 여기에서 보다시피 자음군 단순화 중에 암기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어, 리을 기역하고 리을 비읍이 받침으로 올 때 일반적으로 리을 기역은요, 어, 리을이 탈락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어, 어간 받침 리을 기역 뒤에 기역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오면, 예를 들어서 리을 기역 뒤에 고라고 기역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왔죠. 그러면 기역이 탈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기역이 탈락하니까 맑고라고 리을로 발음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리을 비읍은요, 일반적으로 비읍이 탈락합니다. 그래서 리을로 발음이 되는데요. 여기 넓고 보면 리을 비읍 중에서 비읍이 탈락해서 리을로 넓고라고 되는 걸 볼 수 있는데, 어, 어간, 어간이 밝다, 넙죽하다, 넙둥글다 일 때는 발음이 밟다, 넙둥글다처럼 비읍으로 발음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만 이해하시고 좀 외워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히읗 탈락을 해볼 건데, 히읗 탈락은 언제 히읗이 탈락하는지만 알아두면 되거든요. 자, 히읗 탈락은 언제 일어나는 현상이냐면 히읗이 떨어져 나가는데 첫 번째 경우는 모음과 모음 사이에서 히읗이 떨어져 나가는 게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비음, 유음과 모음 사이에서 히읗이 떨어져 나가는 게 이 번 현상입니다. 자, 그러면은 밑에 예시로 한번 보면요. 지금 좋은이라는 글, 이 단어가, 글자가 우리가 발음을 하면 좋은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써, 써져 있을 때는 히읗이 있었는데 발음을 하니까 히읗이 없어졌어요. 그러면 왜 없어졌을까 하면 오와 으 사이에서 지금 히읗이 탈락한 거죠. 그래서 오라는 모음과 으라는 모음 사이에서 탈락했기 때문에 위에 있던 두 가지 경우 중에 일 번 경우.
자, 노은이도 발음하면 노은이 히읗이 없어졌습니다. 그럼 왜 히읗이 탈락했느냐? 오라는 모음과 으라는 모음 사이에서 일 번 경우에 해당하는 어, 것이죠. 두 번째, 아, 세 번째. 많아서를 보면요. 많아서는 지금 발음해보면 어, 서는 여기 그대로 있고 아도 여기 그대로 있습니다. 마도 여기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니은도 여기 있죠. 그러면 히읗이 떨어져 나갔네요. 히읗 탈락됐는데 왜 히읗이 탈락됐는지를 보면 히읗 앞에 뭐가 있어요? 니은이 있죠. 그리고 히읗 뒤에는 아가 있습니다. 이 니은은요. 그렇죠. 비음입니다. 그리고 아는 모음이고요. 그래서 비음과 모음 사이에서 히읗이 탈락하는 요 위에 이 번 경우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비음, 유음은 뭔지 알죠? 비음은 니은, 미음, 이응을 비음이라고 하고 유음은 리을이라고 함, 리을이 유음입니다. 자, 요렇게 히읗이 탈락하는 일 번, 이 번 경우가 가인데요. 요 가는 지금 현재 우리 말하기 생활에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 시대에 일어나고 있는 밑에 보면 현대 국어에서 일어나는 공시적 음운 현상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현대국어, 지금 시대를 공유하는 시대를 공유하는 우리 모두는 전부 이 현상을 겪고 있어요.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이 현상을 지금 어, 겪고 있습니다. 히읗 탈락은 지금 우리 국어 하다라면 전부 다 조은을 조은으로 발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는요, 나는 통시적 음운 현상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통시적 음운 현상. 통시적 음운 현상은 뭐냐면요. 통시, 시대를 관통하는 이 말이에요. 시대를 관통하는. 그러니까 역사적인 흐름이 있는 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역사적으로 일어난 히읗 탈락 현상이 있는데 시대가 변해오면서 히읗이 탈락한 경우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어, 그 예시가 여기에 있는 막대라는 단어와 개라는 단어인데 이 두 단어는 시대가 변해오면서 히읗이 탈락한 단어입니다. 그러면 옛날 중세국어 시대에는 막대가 뭐였냐면 막다히였어. 막다히였는데 이 히에 있는 히읗이 시대가 변해오면서 이거는 시대가 지금 변했다는 변천의 표시거든요. 시대가 변해오면서 이 이 뭘로 해볼까? 아와 이 사이에서 히읗이 떨어져 나가서 이가 되고 이 이에서 막다이의 아와 그 다음에 이의 이가 합쳐가지고 대가 된 거죠. 자, 지금 멍멍하는 개도 옛날에는 가히였는데요. 가히가 히읗 앞에 있는 모음 아와 이의 영향으로 히읗이 탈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히읗이 떨어져 나가고 아와 이가 합쳐져 가지고 개가 된 거죠. 이게 지금 현재는 개고 옛날 지, 지금 현재는 막대고 개지만 옛날에는 막다히고 가히였다. 시대가 변해오면서 히읗이 탈락했다. 그래서 이 현상을 통시적 음운 현상이라고 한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으탈락인데요. 으탈락은 어, 으가 다른 모음 앞에서 탈락하는 현상을 으탈락이라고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더 자세하게 써보면 이렇게 쓸 수 있죠. 어디에 으가 우리 저 뒤에 우리 다 진도 나갔으니까 어간이랑 어미라는 말 알죠? 어간은 용언이 활용할 때 변하지 않는 부분이고 어미는 활용할 때 계속 변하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 으는 어디에 있는 거냐면 어간에 있는 거예요. 어간. 어간에 있는 으가 모음, 어미, 어미가 모음으로 오면 그 앞에서 탈락하는 현상을 으탈락이라고 합니다. 자, 볼게요. 뜨어서가 있으면 뜨어서의 기본형, 용언의 기본형을 찾아보면 뭡니까? 저 뜨다죠. 뜨다에서 어간은 어디까지예요? 어간, 변하지 않는 부분. 저 어간은, 어간은 선생님이 기본형은 기본형 마이너스 요 다를 하면 이게 어간이다 라고 수업할 때 가르쳐 줬는데 이렇게 다가 아닌 다의 앞부분, 기본형에서 다의 앞부분을 어간이라고 합니다. 이 어간의 받침이 지금 으죠. 요런 으로 끝나는 어간에 으로 끝난 어간에 어미가 어서, 어라, 아도처럼 모음으로 오면 여기에 앞에 어간에 있던 으가 탈락해서 떠서가 됩니다.
으가 탈락해서 이 쌍시옷이 어라와 결합해서 써라가 되고요. 담그의 으가 탈락해서 담그아도, 담가도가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런데 위에 자음군 단순화라든지 히읗 탈락을 요 보시면 조은이 조은으로 발음되는데 쓸 때는 조은으로 쓰죠. 쓸 때는 히읗이 탈락되지 않은 상태로 쓴단 말이죠. 왜냐하면 히읗 탈락 현상은 발음에서 일어나는 거니까. 그런데 으 탈락 현상은요. 뜨어서가 합쳐질 때 떠서라고 발음되기도 발음되고 실제로 우리가 쓸 때도 표기할 때도 어떻게 표기합니까? 떠서라고 표기하죠. 쓰어라도 써라라고 발음하고 써라라고 씁니다. 담가도도 담가도, 담가도라고 표기하죠. 그래서요, 으탈락의 특징은요, 언어 생활에서 표기에 반영된다라는 거예요. 자, 됐죠? 이렇게까지 하면 탈락 여러분들 공부 다 하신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첨가로 뵙겠습니다. 바이.